이거 파리가 그냥, 우와, 왜 이렇게 파리가 많이 생긴 거예요? 저기 안에 선생님은 들어갈 수 있나요? 이게 다 뭐예요?
음식물.
어디다 버리셨냐고요?
그리고 거기 그 배출처 우지점이나 그런 데는 다 확인이 됐나요?
한 두세 곳은 확인됐습니다.
언제쯤 그 사건이는 종결할 수 있을까요? 그 얼마 전에 그 음식물 쓰레기 그 연천 백학면에 투기된 거 있는데 오늘 비가 오니까 나가봐서 현장 확인해야 되지 않을까요?
오늘 비가 온다고 하는데 일부 폐기물을 치웠다 그래가지고 좀 흘러내리는지 상태가 어떤지 보려고 합니다. 연천군에서도 나온다고 했고요.
예. 아, 이거 뭐야 이거? 자, 장화 신고 우비 입고 어?
잠깐만, 위로 올라가야겠다. 어우,
얘가 뭐지 얘?
뭐? 그 배추 그 공장에서 나온 거 아니야?
아우, 씨. 이게 전부 다 쓰레기는 아니죠, 밑에?
여기도 있었는데 갈아엎었어요. 이거는 김치 공장에서 짠 거 그거 맞네요. 아, 이거 아직 그대로 있는데 아까처럼 이렇게 구워버리면 또 이거 뭐예요? 저기 안에 선생님은 들어갈 수 있나요? 이게 다 뭐예요?
음식물.
뭐 웬만한 데 가도 이게 뭐 냄새가 난 이런 말 안 하시더라고요.
수의직을 오랫동안 해서 그러는지 수의직도 그런 현장이 많거든요. 비위는 좋은 편입니다. 어휴!
어우.
닭뼈. Oh my god. 아까 선생님 이거 보세요, 이거.
그리고 여기 선생님 여기 용폐수 같은 거 다 빠지는 이런 땅에다 그냥 이렇게 놓으시면 어떡해요, 이거를. 지하수 오염되고 하는 걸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이게 흘러가면 어디로 가는 거라고요?
임진강.
음식물 양이요. 한 50톤으로 저희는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 용도에 맞게끔 활용하려고 가지고 왔다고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사용할 목적이 있으셨다고 하니까 지금 폐기물을 가져오시면 처리 신고하셔야 되는데 신고하셨어요?
예.
어디다가 신고를 하는 거예요?
가서 군청에다 하시고.
아니, 퇴비를 만들려고.
뒤에 어디다 버리셨냐고요? 여기랑 여기 조금 치운가?
여기도 단서를 어떻게 잡으셨어요?
영수증에 있는 사업장이 또 아크릴을 처리하는 업체였고 특정하게 싸게 처리를 한번 했다는 게 있어서 이제 CCTV 확인하면서 찾게 되었습니다. 다 바닥 뜯은 거네. 그러니까 인테리어 비용에는 기존에 이렇게 바닥을 뜯어서 나오는 폐기물에 대한 비용도 다 포함이 돼 있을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것까지 포함해서 견적은 받고 시공해주고 난 다음에 폐기물 처리를 안 하고 쌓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고, 나무바닥 뜯은 거고. 여기 조치명령 폐기물하라고 조치명령 받으셨죠?
네네. 네네.
근데 처리가 안 됐어요.
아, 나무는 이제 거의 다 뺀 거고요.
사장님, 저희가 지금 현장 나왔거든요.
네네. 그게 지금 반 죽은 거예요, 반. 그 목재는 다 처리했고.
이게 어떻게 다 처리가 된 거라고 자꾸 얘기하세요. 몇 번지만 임대하신 거예요? 608번지 하고요. 폐기물이 6번지에도 있어요, 지금.
600죠?
왜? 이제 지금 옆으로 이렇게 폐기물이 점점 도로를 침범하고. 언제까지 가능할까요?
지금 6월 중순까지 다 처리돼요.
네, 다음에 연락 또 드릴 거고, 제가 이게 수시로 와서 처리되는 상황 좀 지켜볼게요.
예, 예. 예, 예.
지금 외부에서 볼 때는 폐기물 많이 처리됐는데요? 잠깐만요. 아니, 지금, 여기 밑에가 조금 남았네요. 이게 몇 차 분량이나 될까요?
제가 그때 안내해드린 대로 올바로 시스템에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업체로 처리하시면 돼요.
이제 얼마 지났어요? 치우라고 한 지?
8월부터였으니까요.
8월이요?
예.
거의 1년째 지금 안 치우고 있는 거예요?
아니요, 여기 열심히 치우고 계신 중이에요. 투기 하신 분들도 다 나름의 애로사항이 있으셔가지고 뭐 한 번만 봐달라, 제발 살려달라라고 간절한 문자나 애원을 하실 때가 있어요. 특사경은 행정공무원이기 때문에 저희는 폐기물 처리되는 거를 상당히 중요시 여기거든요. 한 번이라도 더 만나서 폐기물 처리 조치 상황 보고 처리 가능성 여부 따져보고 수사 기간 안에 다 처리를 해오면 그 사람이 조금이라도 덜 처분을 받는 거고, 예, 결과적으로도 좋은 거잖아요. 폐기물이 잘 처리가 되면. 여기도 있었는데 갈아엎었어요. 네, 지금 폐목재 그대로 있는데요. 선생님의 주된 거래처는 어디예요? 어디서 알고?
이거요. 한 5천만 원 되는.